자, 교재 십팔 페이지가 되겠습니다. 일 번 가볼게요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윗변의 길이와 아랫변의 길이가 각각 에이비, 높이가 H인 사다리꼴에서 넓이를 대문자 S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 근데 요렇게 여러분들 그 서술형 확인하기 우리 교재의 특징이 뭐냐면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고 삼 번이 있죠. 한 문제에 대해서 일, 이, 삼. 그걸 차례대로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시험에서는 삼 번만 나올 거예요. 그걸 구하여라, 뭘 구하여라 나오면 그걸 구하기 위해서 일 번이 필요한 거고 그 다음 이 번 문제의 답이 필요한 겁니다. 그러니까 단계별로 구하라는 걸 구해 나가면 결국 합쳐서 답안을 봤을 때 서술형 답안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사다리꼴의 넓이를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어라. 사다리꼴의 넓이 우리 어떻게 구했죠? 이분의 일 곱하기 아랫변과 윗변의 합 곱하기 높이 이렇게 갔었죠. 넓이를 S라고 했으니 넓이는 결국 이분의 일 곱하기 아랫변 더하기 윗변이니까 A 더하기 B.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이렇게 쓰면 A와 B를 따로 더할 수가 없죠. 이분의 일하고 붙어요. 곱셈이 되니까. 따라서 덧셈 먼저 한다. 괄호 쳐야 됩니다. 거기다 높이 H까지 곱해주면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문제 한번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A가 삼, B가 팔, H가 사일 때 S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차례대로 대입해 주시면 되는 게 이 번이겠죠. 따라서 아, A의 삼, 이분의 일 곱하기 자, A의 삼, B의 팔 대입했고요. H의 사 대입할 때 곱하기 살아나야 돼요. 맞죠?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시면 다 어차피 곱셈이니까 이렇게 둘 먼저 보면 이분의 사는 이가 남을 테니까 괄호는 십일이 될 테고 십일 곱하기 이가 되니까 이십이가 되겠죠? 그래서 우리가 S는 그대로 이렇게 써주면 돼요. 제곱센티미터 붙어 있으니까 여기다가는 단위를 따로 붙여줄 필요는 없습니다.